네, 이번 시간에는 한문문법, 한문의 형식에서 부정형, 그 중에서도 조건 부정하는 거 공부해 보겠습니다. 교재 158페이지입니다. 자, 조건 부정하는 게 뭐냐면은, 조건을 하면 우리나라 말로 뭐 뭐 하면 하고 이렇게 풀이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선 조건절이라는 게 앞에 있고요. 절. 결과절이 있어요. 결과절. 그래, 이걸 앞에 하는 건 뭐 뭐 하면, 이렇게 뭐 뭐 하면 이렇게인데, 이렇게 풀이되는데, 이 조건절에 부정어가 들어가 있어요. 결과절에도 부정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이제 형태는 요런 식으로 되는데, 절이에요, 다. 절. 부정어가 들어가고요. 이제 부정어에는 뭐 불도 들어갈 수 있고요. 또 이런 불도 들어갈 수 있고요. 또 뭐 미도 들어갈 수 있고요. 또 그냥 무, 뭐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고요. 하여튼 이런 부정어가 들어갈 수 있으면은 조건절로 부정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결과지 되는 거예요. 그러되면은 이걸 번역할 적에 뭐 뭐 하면 또 부정이잖아요. 이거는 뭐 뭐, 이거 부정을 했으니까 뭐 뭐 하지 아니하면, 지 아니하면 뭐 뭐 하지 아니하다. 이것도 부정어 있으니까. 근데 이 중에 뭐 뭐 하면 이래요. 또 뭐 뭐 하지 못하면, 그러면 또 뭐 뭐 하지 못하다. 예를 들면 근데 이제 무 같은 거 있잖아요. 뭐뭇이 없다 이런 뜻을 지. 그래서 뭐뭇이 없으면 부정이죠. 없으면 뭐뭐 하지 아니하다, 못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풀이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요런 거를 이제 조건 부정이다. 조건절에 부정어 있고 결과절에 부정어 있는 조건 부정. 부정형 중에서도 조건 부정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설명드리면 또 좀 헷갈리죠. 뭔지. 우리 한문, 우리 예문을 갖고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교재에 158페이지 보면은 첫 번째 문장 보면 불경일사 부장일지 일어났어요. 한번 볼게요. 일단 불, 경, 일사. 그 다음에 부장, 일지 일어났어요. 우선 한자 뜻을 보면은 요거는 겪다, 경험하다. 일사 이러면은 한 가지, 일사자지 한 가지 일이에요. 여태 이런 한 가지를 붙여야 되겠죠. 우리나라 지금 장하는 걸 양자를 붙여야 될 거예요. 여기 장하고 나왔는데요. 여태는 증가시키다, 혹은 정진시키다, 혹은 지혜지요. 지혜지자. 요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지혜 이러면 한 가지 지혜한 어떤 수량을 붙여야 되겠죠. 그죠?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이제 보면은 이게 앞에 걸 전절이라고 그러고, 조건절이라고 그러고, 요거를 결과절이라고 그러죠. 조건절. 자, 조건절이 뭐였어요? 부정어, 불이 있죠. 또 있죠. 그죠? 결과절, 또 부정어, 부가 들어갔어요. 그럼 이걸 번역을 어떻게 해야 돼요? 뭐뭐 하지 않으면, 아니하면, 뭐뭐 하지 아니하다 또는 않다. 또 뭐뭐 하지 못하면, 뭐뭐 하지 못하다. 이렇게 풀이를 해야 되죠. 뭐 같으면은 불자 대신에 없음 부정가 들어가 뭐뭇이 없다면 이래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 번역하면 돼요. 한 가지 일을 겪지 않으면 됐네, 그죠? 한 가지 일을 겪지 않으면, 그죠? 한 가지 지혜를 증가시키지 못한다. 일단 못하다가 좋겠죠. 적절하겠죠, 그죠? 한 가지를 증가시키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해야 됩니다. 이거를 조건부정이라고 합니다. 부정에서. 이해되셨습니까? 다음 문장 한번 하나 더 보죠.
자, 부등고산, 부등고산, 그 다음에 부지, 천지고야 이러면서 부등. 이 부등 이래 읽어야 되겠지, 그죠? 불등이 아니고 디귿이 있으니까 부등, 고산. 그 다음에 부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지하면 안 되겠죠. 부지하고 읽으면 좋겠죠. 현대 우리 국어문계 읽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표준어 읽는 방법보다 부지, 천지고, 이야 나왔어요. 자, 등하는 건 뭐뭐에 올라가다 오르다. 고산하면 높은 산이거든요. 그죠? 부지하면 알지 못한다, 모른다 뜻이고, 천지고 이렇게 때 고는 높음, 그죠? 하늘의 높음. 이렇게. 자, 이게 앞에 것이 조건절. 부정어 불이 들어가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요, 결과절. 여기도 부정어 불이 들어있네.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뭐 하지 않으면, 뭐뭐 하지 않다. 부정이니까. 부정, 부정. 다음 뭐뭐 하지 못하면, 또는 뭐뭐 하지 못하다. 요렇게 서로 요렇게 맞춰가지고 풀이할 수도 있고요. 또 요렇게 맞춰 풀이할 수도 있고, 요렇게 풀이할 수도 있고. 문맥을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고산, 높은 산의 등, 오르지 않으면, 그죠? 하늘의 높음을 부지 알지 못한다. 여러 가지 되겠지, 그죠? 이 야는요, 뭐예요? 끝에 있는 야는요? 끝에 있으면 종결형. 이 문장은요, 서술형이죠. 서술 종결사. 어떤 어휘를 주는 종결사다? 판단, 결정, 단정. 이런 어휘를 주는 종결사입니다. 자, 또 그 다음 문장 하나 더 볼까요? 자, 우사물에 불가이 극현.
이거 됐어요. 이거 뭐 우는 이때 우는 만나다보다 일단 대우하다. 대우하다. 자, 무가 있어요. A, U, B, A, 무, B, A에게 B가 있다. A에 B가 있다. A에 B가 없다. 요거 유무가 들어가면은 풀이를 A는 B가 있다. A는 B가 없다. A에는 B가 있다. B에는 B가 있다. A는 없고 A 중에라고 하죠. A 중에 B가 있다. A 중에 B가 없다. 뭐 이런 한 세 가지 정도를 갖고 적절히 문맥을 보고 풀이하는 게 좋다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거는 보면 어떻게 돼요? 요거에 우사에 예가 없다는 것이죠. 우사에 예가 없다. 우사는 건 뭐예요? 선비를 대우하다. 선비를 대우함. 우리 선비를 대우하다. 요거 잠깐 볼게요. 우리가 지금 쓰려는 게 뭐냐 하면 선비를 대우하는 것. 이렇게 하면 선비를 대우함. 이렇게 할 수 있죠. 대우함. 이거를 한문으로 한역할 적에 그냥 우사 이렇게 해도 돼요. 그냥 이렇게만 써도 돼요. 다음 앞에 소를 붙여가지고 우사 이렇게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우사를 쓰고 뒤에 자를 붙여도 돼요. 또 앞에 소를 붙이고 우사를 쓰고 자, 앞뒤에 소자를 다 붙여도 돼요. 그 다음에 소이를 앞에 놓고 우사 이렇게 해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돼요. 선비를 대우하는 감. 이거 표현하는, 한역하는 것이요. 선비를 대우하며 예가 없다 이런 거죠. 그렇죠? 선비를 대우하며 예가 없다. 요거는 가이는 할 수 있다고. 그렇죠? 그냥 가해도 할 수 있다. 가이해도 할 수 있다. 그 앞에 불을 붙이면 뭐 할 수 없다는 거죠. 자, 덕하는 거는 이때 현은요. 어질자는 형용사가 아니고 이거 명사가 됐어요. 현잉 현자예요.
뒤에 목적어가 왔어요. 그러면 이 덕은 얻다, 손에 넣다, 가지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죠? 현인을 얻다가 되는 일반 동사가 되는 거예요. 얻다. 그러니까 불가해하니까 현인을 얻을 수 없다. 이래 되는 거죠. 자, 이래 보면은 이게 전절, 가정절, 가정절에 무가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결과절, 결과가 이건 불가해하는 불이 들어있잖아요. 그죠? 뭐, 이때는 무가 있으니까 무엇이 없다면 이래 가야 되겠죠. 무니까. 불이나 뭐 이같으면 뭐 하지 뭐 이렇게 하지만은 뭐뭐시면 뭐뭇이 뭐 할 수 없다. 뭐뭐 하지 못하다. 뭐 하지 못한다는 건 뭐예요, 그러면? 예. 불이 들어가 있으면 뭐 할 수 없다. 이래 되는 거죠, 또. 네. 어때요? 선비를 대우함에 예가 없다면, 그죠? 예가 없다면, 덕현, 현인을 얻을 수 없다. 얻지 못한다. 곧 얻을 수 없다. 현인을 얻을 수 없다. 이걸 무슨 문요? 조건부정이라고 합니다. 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보겠습니다. 자, 읽으셨습니까? 자, 획어상유도, 그 다음에 불신노, 불핵어상의 일어났어요. 자, 요거 하기 전에 먼저 우리 저 피동형 하는 문장의 형태 피동형 이걸 먼저 공부를 해야 돼요. 뒤에 이제 나옵니다만은 피동형. 피동이란 건 뭐예요? 영어에는 우리 피동형도 있고 수동형 두 말 다 쓰죠. 수동형이란 말 같아요. 뭐뭐에게 뭐뭇을 당하다, 뭐뭐에게 뭐뭇을 받다. 이런 뜻을 가진 거예요. 자, 피동형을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타동사를 쓰고 그 다음에 피동형 전치사를 씁니다. 피동형 전치사. 그 다음에 행위자, 사람 같으면 행위자, 사물 같으면 행위 물건, 행위물 뭐 이렇게. 피동형 전치사에는 어가 있고요, 우가 있고 호가 있습니다.
이 세 개는 자기 선택이에요. 자기 쓰고 싶은 대로 쓰면 돼요. 어, 우, 혹. 그럼 타동사를 A라고 하고요. 행위자를 B라고 했어, 지금. 그럼 요거는 A를 당하다. 요거 해가지고 B에게 A를 당하다. 요거는 우리는 A를 당하다, A를 받다 이런 말도 쓰죠. 그죠? 뭐 수모를 당하다, 수모를 받다 이런 말 쓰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우리 교재에 뭐 하니까 획하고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를 썼어요. 그 다음에 상을 썼어요. 획어상 이렇게 돼 있죠. 획은요, 일단 간체로 쓰는 것도 좀 보죠. 간체. 간체 모양 많이 다르죠. 그죠? 획. 이게 신임을 얻다라는 뜻이 있어요. 얻을 획자도 있지만 신임까지도 신임을 얻다. 그 다음에 이 상은요, 윗상보다도 윗사람 상이에요. 그러면 윗사람에게 신임을 얻음을 당하다. 뭐 윗사람에게 신임을 얻으면 신임을 받다는 거죠. 신임을 받다. 윗사람의 신임을 얻음을 당하다. 윗사람의 신임을 받다 이렇게 되는 거죠. 피동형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또 뒤에 또 보면 이래 나오겠어요. 그런데 만일 이제 여기 있는데 불하는 부보다도 어떻게 의미가 더 강할 경우에 이 불 쓴다 그랬죠. 그죠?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요? 윗사람에게 신임을 얻음을 당하지 않는다, 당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죠. 그거는 윗사람의 신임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말에 불이 있으면 부정할 때는. 뒤에 또 하나 볼까요? 신, 믿다는 타동사잖아요. 무엇을 믿다. 그 다음에 또 어를 썼어요. 이 세 개 중에 하나 자기 알아서 쓰고 싶어 쓰면 돼요. 신, 어. 그 다음에 우. 이래가지고. 피동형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친구에게 믿음을 당하다. 이 말은 뭐예요? 믿음을 당하다. 믿음을 받다. 이러면 자연스럽죠. 그죠? 친구에게 믿음을 받다. 그런데 여기다가 만일 이거는 긍정이고 말 부정하려고 하면 이걸 붙이면 되겠죠. 그죠? 부정보조사를 동사 앞에 놓으면 되니까 친구에게 신임을 받지 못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피동형 먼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요 예문을 한번 번역해 보겠습니다.
자, 획의사 이제 이해되셨죠? 그렇죠? 피동형 됐죠? 타동사, 피동보조사, 행위자. 윗사람에게 신임을 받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신임을 얻음을 당하다는 거예요. 윗사람에게 신임을 받음, 그 다음에 U, 또 A, U, B, A에는 B가 있다. 윗사람에게 신임을 받으면은 도가 있다. 이때 도는요, 방법. 길이란 우리가 뭐 길이란 뜻에도 방법이 있죠, 그죠? 자, 윗사람이 신임을 얻는 데는 길이 있다, 방법이 있다. <clears throat> 자, 불, 신, 어, 구. 됐죠, 그죠? 타동사, 피동전치사, 그 다음에 행위자. 친구에게 신임을 당하다, 신임을 받다는 거죠. 불이 있으니까 받지 못하다는 거죠. 그죠? 신임을 받지 못하다. 그 다음에 불, 획. 그죠? 획, 타동사, 신임 얻다, 피동보조사, 어, 윗사람, 행위자. 윗사람에게 신임을 얻음을 당하다. 신임을 받다. 이 불이 있으니까 부정이죠. 요 불은 뭐죠? 이 불보다도 의미가 강하다 그랬죠. 그죠? 윗사람에게 신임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보면은 요 문장 보세요. 이게 뭐예요? 가정절. 부정 불이 있죠. 그죠? 뒤에는요, 결과절. 부정 불이 있죠. 그러면 뭐뭐 하지 않으면 또는 뭐뭐 하지 못하면, 뭐뭐 하지 않다, 뭐뭐 하지 못하다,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한다 그랬죠? 그럼 어떻게 돼요? 친구에게 신임을 받지 못하면, 여기 좋겠죠. 않으면 보다 받지 못하면 윗사람에게 신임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부정형, 한문의 형식 부정형에서 조건부정 설명 여기까지입니다.